게임 그냥
뭐야, 그러네?
아니 그 야 여기는 hitscan 좋다. 여기 hitscan two main대 해도 될 정도로 좋다. 유일하게 hitscan 나오는 맵은 이거 위도우 맵.
지구인들의 언어는 정말 다양해요. 전부 다 배우기로 결심했어요.
이게 참 진짜 호신용 핵을 하나 살까 싶네.
눈 깜짝할 새에 무사히 돌려보내줘.
호신용 핵은 씨.
상대가 핵이 나오면 나도 핵이 나오는 거야.
오, 사, 삼, 이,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안녕하신가. 디바 위도우 조심. 오른쪽 트레 오른쪽 트레 돈다. 야, 야타 하나 메이.
오. 어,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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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트레 노리콜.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유, 내가 해볼 거라.
어, 아, 아, 나 여기 끼었네.
하나 잡았어.
아, 뒤에 다 터졌어, 뒤에 다 터졌어. 트레 반피.
아, 그래?
어.
오, 저쪽 메이가 좀 하는데.
끼었어.
얘네 잘하는 큐다.
아, 똑바로 앉아야겠다.
힐러는 못하거든?
메이랑 디바 좀 치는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긴 해.
아닌 듯?
쟤네가 막 기사일 듯?
얘들아, 할게요.
메이가 잘하는 애네.
이거 벽 빨리 깨줘야 되는데, 얘들아?
벽 깰 사람이 없어요. 저희 다 서브딜이라.
아이고.
그러면?
아이고. 쟤 잘한다.
아, 죽어야겠다.
이거는 해저드를 하면 안 되겠다.
세상을 구할 시간이라고?
얘네가 해저드 그 느낌이네. 들어와봐. 다리 열었어. <clears throat> 아, 아파.
아이고, 아이고, 펄스.
이거 나은이도 딴 거 해야 돼. 에코 하면 안 돼. 디바라서.
어, 그래.
와, 씨, 말리네.
원래 원래 그냥 에코 못 꺼내긴 해. 상대가 아나야타 이러면은.
음.
그렇게 해서 다시 가봅시다. 어, 뭐야, 잘못 눌렀어. 뒤에 트레 있어.
다리
음. 이쪽에 있다.
오른쪽에 메이 혼자 있다 이거.
아, 죽었다 이거.
아이고.
젠야타 한대.
나이스.
아, 회사가 나와봐.
아,
간다.
아, 아무것도 못하겠네.
나이스. 이번 턴 이겼다.
아, 트래필! 아, 까비. 리콜 빠졌어.
왼쪽 이 층, 왼쪽 이 층. <clears throat>
이 층에 트레 있어? 어, 계속 내려와.
나이스.
아, 이걸 헤드를
누가 마킹해.
메이 궁 있다잉.
랠리 있으니까 위험하면 랠리 타면 될 거지.
음,
헤드한테 때렸어.
나도 채워보자. 테레 오른쪽.
음.
거점 뭐야? 거점에 메이.
거점, 거점에 메이, 거점 메이.
시프트 빠졌다. 뚝갑 해봐, 그건 저거. 먹었어?
나이스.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벌써 빠졌어.
네.
살려주세요.
아이고.
아,
뒤에 트레? 아니, 뒤에 트레래. 디바?
이봐 여기?
이거 나만 보는 거야?
그렇긴 해.
그러라고 있는 디바긴 해. 장점은 떨어지는데, 여기 낙사하네.
까비? 못 깼네.
아,
아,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아, 씨.
어, 트레 쓰고 내려와.
난
어, 나이스 랠리.
야타패, 야타패, 야타. 오케이.
뒤에 트레? 오른쪽에 트레? 혜성 일로 와봐.
뒤, 뒤, 뒤.
이거 얘네 힐러 버스, 힐러 버스 다 무조건.
나이스.
먹어줄게, 먹어줄게, 먹어줄게.
트레 잡아볼 사람.
케어 좀. 디바 먼저 깨, 디바 먼저 깨, 디바 먼저.
어, 힐드백, 힐드백 계속 하면 돼. 힐드백 계속 하면 돼.
트레 말, 보이면 말해. 나
테레 여기 있다. 어! <clears throat> 야, 잡, 야, 초월 뺐다.
어?
꿍차? 야, 불기 봐, 불기 봐, 불- 불기 먼저, 불기 먼저.
나이스.
아, 이 새끼들.
아, 야, 무슨 골풀 구간에서 게임을 다이아 마냥 해야 돼. 내 빼고 있었는데, 씨.
이거 아나 버스 파심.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난 아직 새로운 서부에서 가장 빠른 총잡이라고.
상대.
어, 혜성이 힐도필 야무져. 좋아, 좋아.
방금 개잘 살았어, 둘이.
어.
어, 뭐 약간 못생긴 까마귀 뭐야?
<laughs> 저기요.
아니, 너무 못생겨서 깜짝 놀랐네.
아니, 아니 사람 면전 앞에 대고 못생겼다니요. 저기요.
아니, 근데 봐봐. 진짜 못생김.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진실의 입이라서
상대 메이. 나 벽 친다.
아, 그 참.
바른 말을 안 하면 입에 가시가 돋거든요. 어, 그거 힐한다, 힐한다, 힐한다.
어, 벽 치는 거 알았어, 알았어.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유 여기.
누가 주는 거 아니야? 뒤로 갔네.
왼쪽 힐 밴 안 되냐?
아유, 힐 좀 먹혔다. 알갈, 알갈, 알갈. 좀 천천히 해야 돼요.
바로 애쉬 패야지. 왜 안 패지?
아니 패러 갔었어.
근데 왜 안 패지? 왜 안 때리지?
때렸어.
오른쪽.
처리.
우리 힐러 다 죽었어요.
내가 그 순, 순간이동 하는 동안 너가 죽었어.
살짝 빼봐.
어, 아파라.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어휴.
<clears throat> 힐 없어, 힐 없어, 천천히. 야, 자, 자탄도 좀 빠르다, 이거.
어허. 어허.
나와야 돼, 이거. 나와야 벽이 안 터지.
여기 뭐 있는데?
왼쪽, 왼쪽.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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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깨고, 벽 깨고 딜해.
알갈, 알갈.
오른쪽 하나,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있지.
뒤로 뒤에 애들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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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컷, 컷, 컷.
나이스. 자탄 하나야.
나노 캐서디 하자.
나노 캐서디에 자탄 묶이면 석양 땡기세.
나노 자리하고.
나 방벽 줄게. 정면에 머리 내밀지 마라. 훅 간다. 야타 히리릭 애쉬라서.
잘못하면 겹치겠는데, 나노?
상관없어.
아니, 놔줘도 돼.
어, 잡아, 저 막혔다.
바로 주지.
어, 그니까. 메이 잡아볼 사람.
좋은데요, 이거? 야, 이득인데?
나이스.
나이스. 어우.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약간 빼면서.
아이고.
잘했어. 근데 저, 잘, 잘 열어서. 상대공이 좋아서 그런 거야. 둘 다 방벽 줬어.
어, 나이스 방벽.
뒤에 잡고 있어, 여기 힐러도.
야, 이거 궁 너무 잘 올렸다,
나이스.
나이스.
다들. 이거 나 해, 해승이 랠리가 너무, 너무 기가 막히게 걸려.
오, 약간
오, 렐 진짜 잘 쳤다.
야, 빼야돼. 너 죽는다? 와봐, 나봐, 나 그냥 나봐.
막힌다 이거. 어, 잘.
이거 나, 다, 망카, 나 다탄으로 하면 돼. 얘네 바로 나온다, 바로 나온다.
나이스.
어, 지- 혜선아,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패. 쫄지 말고 패. 그냥 패.
좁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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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혀.
어, 좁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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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혀.
나이스.
뒤에 야타.
그렇지.
이거, 이거, 지- 얘네 비빌픽 간다, 비빌픽.
야타 뒤에 있었어.
앞에 야타 잡아, 앞에 야타 잡아. 거점에, 거점에, 거점 하나 간다.
근데
오.
너무 잘했고.
지지.
마지막에 에임 개잘 붙었다. 그냥.
어, 니 살린다고 진짜 개집중함.
요.
어우.
이야. 이때부터 아나 똥꼬술 시작.
<laughs> 개잘 쐈네.
요.